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립싱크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오늘 입에다가 이걸 지금 라텍스로 다 분장을 붙여놔가지고 입을 크게 못 열어요. 그래서 지금 딱 진짜 이 상태에서만 말을 할 수 있고 웃지도 못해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무대가 조금 비어 보이더라도 <laughs> 양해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어, 저희가 아, 현이 언니 온다. <laughs>
내가 갈게. <laughs> 아, 아! 아이쿠. 우리 혜민이가 원래 말을 잘하는 친구인데 지금 강제로 입이 봉인당해가지고 말을 못해요. 자, 지금 분주하게 뭔가를 하고 저는 빠르게 이제 바꿔왔는데 혹시 이 깃털을 보시면은 생각나는 게 없을 수도 있어. 왜냐면 어린 친구들은 이 노래를 모를 수도 있거든. 모를 수도 있어요. 혹시 무슨 노래일지 예상 가시는 게 있으실까요?
걸스데이 Something이요.
그렇죠. 맞아요. Something. 제가 오늘 이 치마를 트든 이유이자 이 깃털을 준비한 이유이자 네, 뭐 이 치마에도 뭐 여러 가지 사연이 있지만 예, 뭐 원래 이렇게까지 트여 있지는 않았고 제가 조금 더 틀어달라고 했는데 그 제 생각과 <laughs> 참 역시 인생은 생각대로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. 그쵸? 아까 전에 위플래시 할 때 되게 많은 분들이 계셨던 것 같은데 다 사라졌어. 와우! 이게 확실히 뭔가 최신 노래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 같은데 슬프게도 오늘 그렇게까지 최신곡이 많지는 않아요. 왜냐면 저희가 컨셉에 따라서 노래를 선택을 하는 팀이라서 사실 최신과 뭐 옛날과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저희만 즐겨, 즐겁게 하면 되죠 뭐. 네. 자, 이제 구미호 씨와 우리 <laughs> 도깨비 씨. 이 노래의 가장 이제 물음표인 <laughs> 지금 일 번 오니가 Something을 줍니다.
그러네. 제일 안 맞네, 도깨비.
네.
<laughs> 제일 안 맞네, Something이.
자, 가볼까요?
Must be something. Whoa. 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만 nothing. Don't you look into my eyes and again? I'm sick of being alone. 흔들리는 표정 말투에 넌 뭔가 있는 듯해. 네 몸에 배인 낯선 향기에 뭔가에 홀린 듯해. 내 촉에 찔리나 봐. 허를 찌르니까 넋이 나가. 앞뒤가 이랬다 저랬다 왜 그러니. 내 촉에 찔리나 봐. 허를 찌르니까 넋이 나가. 왜 자꾸 겁이 나 있어 나 속이지 마. 나만 몰라 something something 분명히 느껴져. Must be something. Wow. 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만. Nothing is something something no. 사랑을 쉽게 얻으려고 하지마. 후회하지마. 속이고 여자 또 울리는 넌 여기까지. Bye bye bye. 나만 몰라 something something 분명히 느껴져. Must be something 느껴지는데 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만. Nothing something something no. 내가 준 사랑이 너무 우스웠니? 내가 준 사랑이 지겨워졌니? 네 앞에서 보이기 싫어 참았던 눈물. 내가 준 사랑이 너무 우스웠니? 내가 준 사랑이 지겨워졌니? 우린 여기까지니. 우린 여기까지니.
예.